감사합니다.
명서 V. V. <laughs> 감사합니다. 시나모롤.
감사합니다. 너무 귀엽다. 명서 언니. 명서가 언니가 됐어.
에.
소리, 소리도 웃고 안아 까꿍 까꿍 까꿍.
소리에 까르르르르.
아, 아이고, 그 세뱃돈이 그렇게 좋아?
야, 너 세배할 줄 뭐야? 첫. 야, 뭐 세뱃돈?
자, 어, 잡았다, 잡았다.
아이고, 어, 뭐야?
어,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다, 잡았어.
뭐야?
잠깐만 놔둬봐.
오.
잠깐만, 이것도 잡아요.
야, 야, 소리야, 너 벌써부터 잡으면 안 돼. 그런 거.
<laughs>
소리야.
이건 못 잡는데 이것도 잡나? 이야.
야, 세뱃돈 줄 거야? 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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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아야, 아야.
어디, 어디?
할아버지 세뱃돈 주세요. 야, 너 벌써부터 잡으면 안 돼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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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